살아있는 믿음의 증언, 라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의 메시지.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우리가 나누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희망을 전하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영혼의 작은 불씨라도 지핀다면 구독과 공유를 통해 이 은혜의 메시지를 더 널리 퍼뜨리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위로와 구원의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한 사람의 뜨거운 믿음이 어떻게 수많은 영혼을 구원으로 이끌었는지에 대한 생생한 증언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크라이나에서 태어난 한 목사님의 고백으로 시작됩니다. 저는 1972년 제 나이 14살 때부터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우크라이나는 소비에트 연방의 일부였고 믿음을 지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시절이었습니다. 저는 사람들을 사랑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담임 목사님께 간절히 물었습니다. 목사님, 저에게 주실 성경이 한 권이라도 있으신가요? 목사님께서는 슬픈 표정으로 대답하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교회 전체 성도 300명을 위해 가진 성경은 단 5권뿐이란다. 이 이야기는 우리 한국의 많은 분들께 6, 70년대에 어려웠던 시절, 모든 것이 부족하고 신앙생활조차 자유롭지 못했던 그때를 떠올리게 할지도 모릅니다. 성경 한 권을 품에 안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특권이었는지를 말입니다. 시간이 흘러 1977년 저는 에스토니아 탈린에서 열린 부흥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놀라운 부흥의 불길을 허락하셨습니다. 핀란드에서 온 관광객들이 수많은 성경을 가지고 왔고 저는 마침내 제 평생의 첫 성경을 손에 쥘 수 있었습니다. 그 감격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작은 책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라인하르트 본케라는 독일 출신의 복음 전도자가 아프리카 대륙에서 말씀을 전하는 사진이 실린 안내 책자였습니다. 사진 속에는 무려 3만 명의 사람들이 그의 메시지를 듣기 위해 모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 책자를 붙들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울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우크라이나의 본케가 되게 해주십시오. 저도 수만 명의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1988년 마침내 우크라이나에서 첫 전도 집회를 열었을 때 2만 명의 사람들이 모였고 500명이 넘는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훗날 저는 독일에서 저의 영웅이었던 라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을 직접 만났고 그를 우크라이나로 초청했습니다. 키이우의 거대한 경기장을 가득 메운 3만 명 이상의 군중 앞에서 그가 선포하는 말씀은 살아있는 불과 같았습니다. 이제 바로 그 라인하르트 본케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전하는 죄로부터의 완전한 자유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단순히 우리의 삶을 보기 좋게 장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낡은 것을 조금 수리하는 개선의 복음도 잘못된 습관을 고치려는 개혁의 복음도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사슬을 끊어버리는 완전한 해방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오늘 이곳에 여러분을 죄와 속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기 위해 와 계십니다. 이 자리를 떠날 때 여러분은 구름 위를 걷는 듯한 자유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제가 어릴 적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저는 2차 세계대전 중에 독일에서 태어났습니다. 폐허 속에서 난민으로 자라며 지독한 가난을 겪었습니다. 학교에 다닐 때 제가 정말 끔찍하게 싫어했던 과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영어였습니다. 저는 독일 소년이 왜 영어를 배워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며 부모님께 늘 투덜거렸습니다. 어느 날 영어 선생님께서 받아쓰기 시험을 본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엉망진창으로 시험지를 채워 제출했습니다. 다음 날 돌려받은 공책은 온통 붉은 잉크 투성이었습니다. 실수, 실수, 실수. 온통 실패의 흔적뿐이었습니다. 그 공책을 가방에 넣고 집으로 걸어오는데 이상하게도 학교 가방이 점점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제 실수와 실패의 무게가 제 어깨를 짓누르는 것만 같았습니다. 바로 그때 제 머릿속에 기가 막힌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길가에 멈춰서서 가방을 열고 붉은 잉크로 얼룩진 그 낡은 공책을 꺼내 도랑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가게에 들어가 깨끗한 새 공책을 사서 가방에 넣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후 집까지 남은 길을 어떻게 걸었는지 아십니까? 더 이상 무거운 발걸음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휘파람을 불며 새처럼 가볍게 걸었습니다. 바로 오늘 밤 여러분도 휘파람을 불며 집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실수와 죄로 가득한 낡은 인생의 공책을 가져가시고 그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으신 후 아무 흠없는 새로운 삶의 공책을 우리 손에 쥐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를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주기 위해 바로 이곳에 와 계십니다. 그분의 손을 잡을 때 우리의 삶은 더 이상 아래로 추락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 더 높은 곳으로 마침내 새 예루살렘의 진주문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지금 여러분의 영혼의 위대한 일을 행하기 원하십니다. 여러분을 묶고 있는 비밀스러운 죄의 사슬, 혹은 더 이상 비밀도 아닌 그 사슬을 끊어버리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각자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천상의 모든 천사들은 노래를 멈추고 여러분의 기도에 귀를 기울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말씀이 오늘 이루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이 순간 주님께 나아오십시오. 강력한 주님의 손이 여러분의 삶을 붙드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안정을 찾고 여러분의 욕망이 정결하게 되며 거룩하지 못한 갈망은 거룩한 소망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여러분을 철저히 깨끗하게 하시고 그분의 손이 여러분을 들어 올리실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천국으로 들어 올리시는 것이 아니라 매일, 매순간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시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분의 귀한 피로 우리를 씻어달라고, 그리고 모든 악하고 더러운 습관의 사슬을 끊어달라고 예수님께 간구합시다. 바로 이 순간 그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여러분 위에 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죄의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 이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의 삶을 향한 계획과 부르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 있는 한 젊은이가 언젠가 저의 뒤를 이어 이 마이크를 잡고 복음을 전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 거룩한 순간 다 함께 주님의 이름을 부릅시다. 눈을 감고 손을 들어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저는 죄의 법에 사로잡혀 아래로 끌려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저를 사랑하시기에, 저를 위해 죽으셨기에 저를 부르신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는 주님의 구원을 받아들입니다. 땅에서 하늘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제 영혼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모든 죄의 사슬을 끊어주시고 주님의 손을 내밀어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의 성령으로 저를 충만하게 채워주소서. 이제 저는 입술로 고백하는 것을 마음으로 온전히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구원하셨습니다. 저의 모든 사슬은 끊어졌습니다. 저는 자유합니다. 저는 제 평생의 모든 날 동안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모든 저주는 끊어졌습니다. 모든 사슬은 부서졌습니다. 사망의 권세는 깨어졌습니다. 죄의 속박은 무너졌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이제 여러분 위에 하늘로부터 불의 혀가 내려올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약속하신 성령의 불이 여러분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할 것입니다. 그 불의 혀가 여러분의 혀와 만날 때 여러분은 권능과 권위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불로 세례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초자연적인 하늘이 자연적인 땅과 연결되는 놀라운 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각자를 위해 특별히 준비하신 그 불꽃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성령님은 치유의 영이십니다. 성령이 임하실 때 사람들은 방언을 말할 뿐만 아니라 모든 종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휠체어에서 일어나 걷게 되고 마비된 팔이 움직이며 부러진 허리가 펴질 것입니다.
관절염과 백내장이 사라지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눈을 만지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십시오. 그리고 다른 손은 하늘을 향해 드십시오. 잠시 주님을 찬양합시다. 목소리를 높여 그분을 경배하십시오. 루푸스병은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정신적인 피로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모든 정신적인 문제의 사슬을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끊노라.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여러분을 자유롭게 하노라. 눈먼 자는 눈을 뜨고 귀 먹은 자는 들을지어다. 모든 마비는 사라지고 생명이 없는 팔다리에 새 힘이 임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가 임할지어다. 성도 여러분, 그의 이름은 예수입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이곳에 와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구원하고 치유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이름은 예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죽음에서 부활하셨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우리 가운데 치유의 능력을 베푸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여러분의 가슴과 가정, 그리고 친지들의 마음을 만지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모든 나라와 세대 가운데, 특히 젊은 세대 가운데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는 부흥을 보기 원합니다. 이 거룩한 사역의 기도로 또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안이 강물처럼 흘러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